왜냐하면 여러분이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무슨 말인지 모르겠거든요. 근데 오늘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그리고 흥미로운 주제예요. 여러분, 돈에 대한 주제입니다. 어, 우리가 교회를 다니면 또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 너의 가족과 친척, 친구 다 버리고 나를 따르라 라고 하시거든요. 그래서 뭔가 돈을 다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야 될 것만 같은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은 그런 게 아닙니다. 자, 여러분 돈 좋아하시죠? 네, 돈을 좋아하실 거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저는 지금 방금 내적으로 이상한 농담을 하려고 했는데 참았습니다. 네, 돈을 사랑하는 것은 여러분 우상이라고 합니다. 음, 근데 여러분 돈을 버는 게 죄일까요? 아니겠죠. 돈은 여러분 잘못이 없어요. 돈은, 돈은 착합니다. 돈은 <laughs> 선도 아니고 악도 아닙니다. 돈을 쓰는 사람이 그 사람의 마음이 악하거나 선하거나입니다. 자, 어, 돈을 어떻게 사용하느냐가 중요하겠죠. 오늘은 그 돈을 어떻게 사용하는가에 대한 말씀입니다. 바로 말씀으로 들어가 볼게요. 누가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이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떤 부자에게 청지기가 있는데 그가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는 말이 그 주인에게 들린지라. 주인이 그를 불러 이르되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 이 말이 어찌 됨이냐. 네가 보던 일을 셈하라. 청지기 직무를 계속하지 못하리라 하니. 자, 이 청지기가, 아, 청지기의 뜻에 대해서 먼저 알아야겠네요. 청지기는 여러분, 부자인 주인의 돈을 맡아서 집안일을 관리하는, 총괄하는 사람입니다. 아시겠죠? 주인의 돈을 맡아서 총괄하는 사람. 근데 이 청지기가 지금 그 주인의 돈을 빼먹었다, 낭비했다라고 하니까 주인이 그 말을 듣고 너 이제 자를 거야, 해고 통보를 내린 겁니다. 해고 통보를 내리자 청지기가 어떻게 행동하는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청지기가 속으로 이르되 주인이 내 직분을 빼앗으리니 내가 무엇을 할까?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빌어먹자니 부끄럽구나. 내가 할 일을 알았도다. 이렇게 하면 직분을 빼앗긴 후에 사람들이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리라 하고. 자, 청지기는 지금 어 이제 잠깐 저 띄워주세요. 청지기는 지금 주인에게 해고 통보를 받았습니다. 해고 통보를 받았다 <clears throat> 받자마자 어떻게 행동합니까? 살 길을 찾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거 모든 말씀은 여러분 우리에게 비춰봐야 돼요. 우리도 여러분 해고 통보를 받았어요. 사망 통보를 받았다라고 봐야겠죠. 우리 모두는 결국 죽습니다. 이 세상을 살다가 죽게 됩니다. 하지만 이거 말고 우리 모두는 지옥에 간다는 통보를 받았어요. 지금. 진짜예요. 성경에서 한 구절, 한 두 구절만 읽어봐도 우리가 지옥에 간다는 사실이 확실합니다. 음, 그 말씀을 이따가 한 번 더 말씀드릴 거고, 자, 우리가 한 가지 이해, 이해를 하고 넘어가야 될 것이 있는데, 이 세상에 있는 돈이나 집이나 차나 이러한 것들이 여러분 내가 샀다고 해서, 내 부모님 나에게 사주셨다고 해서 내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내 것이라면 죽을 때 뭐 하나라도 가져갈 수 있어야겠죠. 네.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 여러분, 이 몸은 내 것일까요? 이 몸도 사실 놔두고 죽는 거거든요. 이 몸도 사실은 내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쓰도록 허락하셨다라는 거예요. 청지기가 주인의 것을, 주인의 전부를, 재산을 가지고 마음대로 일을 하듯이 우리도 주인의 것을 받아서 우리 마음대로 지금 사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청지기예요, 사실. 네, 이것을 이해가 되, 되면 좋겠습니다. 이게 이해가 돼야 앞으로의 내용들이 이해가 됩니다. 아, 근데 인정은 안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네, 아닌데 나 내 건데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자, 지금 이 청지기가 주인의 재산을 자신의 것으로 여겨서 마음대로 사용했습니다. 어, 이 말씀을 그럼 다시 또 우리에게 대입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마음대로 사용했다라는 겁니다. 마음대로 사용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것은 주인이 보기에 죄가 되었고 너희 이제 해고야 라고 한 것입니다. 너희 이제 죽어, 지옥이야 라고 한 것이죠. 이런 소식을 지금 우리가 들은 거예요. 들었다면은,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의 해고 소식을 들었다면은 청지기는 바로 살 길을 찾기 시작하죠. 우리도 여러분 살 길을 찾기 시작해야 됩니다. 살 길을 찾아봐야 됩니다. 살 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자, 우리가 사망 선고를 받았다라는 구절 하나만 읽어드릴게요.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인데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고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아버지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만이 들어간다고 써져 있습니다. 근데 아버지의 뜻이 뭐죠? 라고 했을 때 모르는 사람들이 대다수고요. 하지만 여러분, 제가 계속 알려드리고 있어요. 하나님의 뜻은 결국 사랑입니다. 사랑하는 겁니다. 이 사랑을 근데 우리가 할 수 있는가 봤더니 이것도 못해서 또 천국에 못 간다는 말이에요, 지금. 네, 이 소식을 지금 여러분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같이 있기 싫은 사람이나 껄끄러운 사람이나 내가 싫어하는 사람, 잠깐 생각해보면 생각이 날걸요? 생각나는 그 사람 때문에 여러분 천국에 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우린 다 지옥에 간다는 겁니다. 믿음으로 구원이라고 성경에 써져 있어요. 근데 믿음으로 구원이 맞는데요, 여러분. 말만 하는 믿음이 아니라요, 행동하는 믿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행동하는 믿음을 바라고 있으시죠. 어, 세상 사람들은 여러분 이미 심판을 받았다라고 말씀에 써져 있어요. 이미 그 사람들은 지옥에 가게 될 사람들이고, 중요한 것은 나 자신입니다. 교회 다니는 나는 과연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 있는가? 구원받을 수 있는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만이 구원을 받는다고 하시는데 하나님의 뜻이 뭔가를 알아야 합니다. 충격이 좀 안 오실까 봐 제가 너무 부드럽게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살 길을 찾으라는 말이고요. 그 살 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것을 순종하는 것이고, 결국 정답은 우리가 예수님처럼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처럼 사는 것. 방금 우리가 찬양했던 그 모든 가사들도 결국에는 내가 점점 죽어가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살게 되는 그 역사를 찬양하고 있는 것인데요. 그 역사가요, 여러분, 어, 제가 아니, 여러분 스스로가 하는 게 아니라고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만약에 그걸 내가 혼자 할 수 있었으면은 구원을 내가 하는 거죠. 근데 내가 그걸 혼자 못하니까 예수님께서 도와주심으로 가능하게 되면 그럼 내 구원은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겠죠. 네, 이거는 계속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자, 다시 돌아와서 청지기가 해고 통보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을 하냐면 주인에게 빚을 진 사람들을 다 불러서 그 빚을 깎아주기 시작합니다.
지 맘대로 깎아주기 시작합니다. 얼마나 깎아주냐면요, 뭐 기름 백 통을 빚졌는데 오십 통만 갚아. 아, 가 이제 가. 이렇게 하고, 또 다른 사람들은 밀 백 석, 밀 백 석을 빚졌는데 어, 팔십, 팔십 석만 갚아. 이렇게 했던 거예요. 이것에 대해서 이 지금 청지기가 잘하고 있는가, 주인에게 손해를 입히는 것이 아닌가 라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근데 잠깐 예수님께서 지금 이 말씀을 제자들에게 하시고 있지만 옆에 있는 바리새인들 들으라고 하고 계신 말씀이에요. 바리새인들, 그러니까 이때 당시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법으로 정해진 게 뭐였냐면요, 뭔가를 빌려줄 때 이자를 받지 말라는 게 법이었어요. 그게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지만 이때 당시에 지금 예수님께서 저격하고 계신 바리새인들은 이자를 받아먹고 있었어요. 자기 마음대로. 자기 마음대로 이자를 받아먹고 있었습니다. 이 청지기도 지금 그런 상황들을 봤을 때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는 이 청지기도 주인에게 빚진 것들을 깎아주는 게 아마도 이 청지기가 자기 마음대로 늘린 빚을 깎아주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만약에 그게 아니라 주인의 것을 자기 마음대로 깎아줬다고 하더라도 사실 상관이 없어요. 왜냐하면 이 주인은 그 정도 가지고 자기 재산에 흠집도 안 날 하나님을 말, 말하고 있거든요. 하나님이 바로 이 주인이시라는 것이거든요. 네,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을까 모르겠습니다. 자, 청지기가 지금 빚을 깎아줬습니다. 그러니까 빚진 사람이 청지기에게 고마워하겠죠. 고마워하고 주인에게도 고마워하겠죠. 주인에게도 고마워하면서 이 청지기는 자기 살려고 했지만 살려고 한 행동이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는 게 됐어요. 하나님이 이자를 받지 말라 했는데 이 사람은 살려고 이자를 다 없애줬지만 그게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게 됐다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께 살 길을 찾으라고 했죠. 여러분은 살 길을 찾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의 뜻을 궁금해하고 그 뜻대로 순종하려고 하는데 이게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게 된다는 거예요. 조금 더 가겠습니다. 더 봐보겠습니다. 결국에 이 청지기가 한 일이 자기가 살려고 했지만 빚진 사람들은 주인을 찬양하게 되고 주인을 영광스럽게 생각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이 나왔던 거예요. 다시 더 띄워주실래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이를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네, 다시 저 띄워주시고요. 이 세대의 아들들과 빛의 아들들이라는 아들들이 나옵니다. 어, 이 세대의 아들들이라고 하면 믿지 않는 사람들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빛의 아들들이라고 하면 이때 당시에는 바리새인을 말하고 있었겠죠. 바리새인들이 다시 지금 그래서 뭐가 중요하냐면요, 청지기가 주인의 돈으로 친구를 사귀었다는 게 중요합니다. 청지기가 주인의 돈으로 친구를 사귄 이유가 뭐냐면요, 자기가 나중에 주인에게 버림받았을 때 내가 사귄 이 친구들이 나를 영접해 줄 거야, 나와 함께 해줄 거야 라는 생각으로 지금 이 일을 한 것이거든요. 주인이 청지기가 지혜롭다라고 한 이유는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바로 친구를 사귀었다는 것과 돈으로, 자기 돈도 아닌데 내 돈이긴 하지만 그 돈으로 친구를 사귀었다는 것과 그 다음에 그렇게 함으로써 주인이 영화롭게 영광스럽게 되었다는 것이 주인이 지혜롭구나, 너가 참 지혜롭다라고 말했던 거예요. 지금 이것을 우리에게 대입합시다. 우리에게 대입하면 우리가 방금 제가 처음에 뭐라 했죠? 지금 이 세상에 있는 돈, 돈들은 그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지, 사람들이 돈을 만들고 지폐를 만들고 뭐 금융법을 만들고 거래를 하고 하면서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것이지 결국에는 하나님의 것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 하나님의 것을 내 것처럼 여기면서 지혜로운 일을 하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친구를 사귀는 일, 관계를 얻다라고 제가 제목에 써놨는데요. 친구나 어떤 사람들에게 친해지기 위한 돈을 썼다는 것입니다. 나만 돈 벌려고, 나만 돈 많이 벌어서 나만 잘 살려고 상대에게, 남들에게 손해를 입히면서까지 돈을 긁어 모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쓸 것도 있지만 함께 나누면서 친구를 사귀었다는 겁니다. 근데 이 친구를 사귀는 이유가 중요합니다. 주인을 영화롭게, 영광스럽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제가 잠깐 졸릴 타이밍이기 때문에 흥미로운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제가 신천지 사람들과, 아니요, 신천지 사람, 나온 사람들과 같은 교회를 다녔어요. 거의 그러니까 신천지에 나온 사람들과 함께 다, 그 사람들이 다니는 교회가 따로 있습니다. 따로 있는데 거기서 함께 어, 꽤 많이 오래 교회를 다니면서 함께 이야기를 많이 나눴습니다. 근데 그들은 자기를 위해서 돈을 많이 쓰지 않습니다. 물론 먹고 마시, 먹고 막 그런 생필품을 쓰겠죠. 하지만 자기 관리를 하거나 자기의 외모를 단장하기 하는 이유는요, 내가 깨끗해야 상대가 적어도 내 말을 듣기 때문입니다. 나에게 호감을 상대가 가져야 내 말을 듣기 때문에. 또 자기가 먹고 싶은 밥이 생겼어요. 돈가스가 먹고 싶어요. 돈가스를 먹으러 가는 이유는요, 이 친구 전도할 대상자와 함께 돈가스를 먹으러 갑니다. 이유는 이 친구와 친해져서 뭐 신천지로 데려오기 위해서겠죠. 또 영화를 보러 갑니다. 영화를 보는 것, 영화를 혼자서 보러 간 적이 없대요. 자기가 보고 싶어서 보러 간 적이 없대요. 자기가 영화를 보러 가게 되는 것은 영화를 보고 싶게 되면 전도할 사람을 데리고 같이 영화를 보러 갔다고 합니다. 친해지면서 이곳으로 데려오기 위해서. 여기서 여러분, 빛의 아들들보다 차라리 세상 사람들이나 이단들이 지혜롭다고 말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믿는 우리들, 그때 당시엔 바리새인이 있고요. 지금으로서는 우리들은 과연 이렇게 돈을 쓰고 있는가라는 거예요. 우리가 돈을 쓰는 게 나를 위해서, 우리 가족을 위해서 쓰는 것만이 아니라 누군가 친해져서 그 친구와 친구에게 뭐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위한 돈을 쓰는가. 네. 근데 이렇게 했을 때 주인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지혜롭다고 하십니다. 지혜롭다 뿐만 아니라 충성스럽다라고까지 하십니다. 네. 여러분, 여기서 막 희생하라는 말이 아니에요. 이거를 좀 이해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제가 만약에 치킨이 먹고 싶어요. 치킨이 먹고 싶으면 어제 저한테 치킨 먹, 먹을래? 이렇게 들었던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치킨이 먹고 싶으면 혼자 먹는 게 아니라 전도할 사람 혹은 하나님에 대해, 예수님에 대해 더 알려주고 싶은 사람과 친해지기 위해 돈을 쓰라는 거예요. 같이 나랑 치킨 먹으러 갈래? 내가 먹고 싶으니까. 네, 이렇게 하나님을 위해서 돈을 쓰는 게 된다는 겁니다. 네, 지금 이해를 했는지 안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조금 음, 많이 어렵진 않죠. 자, 제가 정리 딱 두 문장으로 정리해서 주보에다 보라색 글씨로 써놨거든요. 네, <laughs> 한번 찾아보시고요. 자, 음, 다시 저 띄워주셔서 말씀 하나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전에 어, 이렇게 돈을 쓰는 것, 내가 뭔가 하고 싶거나 먹고 싶은 것이 생겼을 때 하나님을 위하여서 친구들에게 쓰는 것, 나누는 것, 이것을 보고 하나님께서 지혜롭다, 충성스럽다 라고 하시면서 이런 사람에게 비로소 하나님께서 큰 것을 맡기겠다고 라고 하세요. 여러분이 작은 것, 이 돈은 하나님께 작은 것이에요. 작은 것에 충성스럽게 나를 위해 썼으니 너에게 큰 것을 맡기겠다라고 하시는 겁니다. 또는 여러분 손에 주어진 어떤 일이 있을 거예요. 학생이잖아요. 그 작은 것이 맡겨졌을 때 열심히 공부하는 사람에게, 또는 공부하지 않더라도 하나님을 생각하는 사람에게 뭔가를 주시겠다라는 약속을 지금 주인이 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근데 주시겠다고 하는 것이 바로 선물입니다. 선물은 믿음이라고 했죠. 그리고 이 믿음은 바로 구원이고 영생입니다. 이것을 주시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자, 어, 네. 다시 누가복음 십육 장 십삼 절입니다. 네. 이전에 오, 네. 지워주실래요? 제가 십삼 절을 안 적었네요. 십삼 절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자, 같이 사랑할 수 없습니다. 재물과 하나님을 같이 사랑할 수 없습니다. 둘 중 하나예요. 제가 주보에 써놨듯이 돈을 사랑하여서 하나님을 이용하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요. 하나님을 사랑하여서 돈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딱 이 두 가지로 교회에서 나뉩니다. 분명하게 나뉩니다. 여러분은 어디에 속하실 건가요? 그리고 그 마음은, 사람의 마음은 하나님만이 아시겠죠. 그 다음에 십삼 절 읽었는데 방금 그 다음에 십사 절에 바리새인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 이 모든 것을 듣고 비웃거늘. 결국 이 모든 말씀을 듣고 바리새인들은 비웃습니다.
별로 대수롭게 생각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여러분은 청지기가 해고 통고를 받고 신속히 움직였던 것처럼 말씀에 비추어 본 내가 죽을 것 같으면, 말씀에 비추어 본 내가 하나님의 뜻도 모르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도 않는 지옥에 갈 자식이라면 살 길을 찾으라는 겁니다. 살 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뜻, 하나님의 뜻을 빨리 아는 거예요. 모르겠으면 여러분 저한테 물어보시고, 혹은 아니 이제 알, 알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결국 사랑이라는 거 아시잖아요. 사랑하면 하려고 하면 여러분 안 된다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내 힘으로 안 될 것이다. 그것을 도움을 구하는 것이, 그 뜻대로 살고 싶다고 도움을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입니다. 돈을 자 그러면은 돈을 하나님을 위해서 쓰시겠습니까? 나를 위해서 쓰시겠습니까? 네, 나를 위해서 쓰는 게 죄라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위해 쓰는 것이 지혜롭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충성스럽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나님께 막 온 버는 족족 다 그냥 나누고 뭐야 교회에다가 다 헌금하고 이러라는 말이 아니에요. 여러분 쓸 거 쓰면서 눈에 보이는 이웃들에게, 친구들에게 하나님에 대해서 알려고 싶, 알려주고 싶고 예수님에 대해서 알려주고 싶어하는 마음을 가지고 같이 놀러 갈래? 라고 하라는 겁니다. 오케이? 네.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재밌을 겁니다. 또 그렇게 쓰실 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잖아요. 줄 거라고, 더 큰 것을. 네, 살 길입니다 그게. 자, 그래서 돈을 벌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것도 여러분 좋습니다. 근데 남한테 피해를 입히면서까지 꽁꽁 싸매지 말라는 거예요. 네, 벌었으면 나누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음, 네, 지금 정리를 하고 있는 건데요. 결국 여러분 우리가 진리를 알아야 자유케 됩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라는 말씀 아시죠? 예수님, 진리는 여러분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의 뜻을 제대로 알아야 자유롭게 됩니다. 지금 제가 여러분 이 말을, 이 오늘 말씀을 해드리기 전까지 분명히 돈에 대한 인식이 있었을 거예요. 돈을 마음대로 쓰면 안 될 것 같고, 혹은 다 헌금해야 될 것 같고, 헌금을 했을 때야 비로소 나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것 같고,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돈은 죄도 아니고 악도 아닙니다. 하지만 돈을 쓰는 내 마음이 나만 위해서 쓰면은 그건 악한 것이고요. 하지만 그 악한 것 때문에 내가 죽게 생겼다라는 걸 알았으면 나누기 시작할 때, 나누기 시작할 때 살 길이 열리고 하나님께서 지혜롭다 하시고 충성스럽다 하시고 그리고 더 큰 것을 여러분에게 맡기신다라는 약속을 오늘 또 말씀드린 것입니다. 네, 결국 진리를 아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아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진짜로 진짜 지금 알고 싶다는 마음이 들면 저한테 말을 해주세요. 일 대일로 해드릴 거예요. 일 대일로 해드리고 자세히 알려드리고, 네, 그렇게 함으로써 여러분이 알고 싶다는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신비로운, 여러분이 혹할 만한 신기할 만한 소식을 알려드리자면, 그렇게 여러분이 알고 싶다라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찾아오신다는 겁니다. 실제로 여러분이 나 예수님을 만났어 라고 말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네, 별로 안 신기하는 것 같아요. 예수님을 만나시기 바래요. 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